네, 이번에는 주중 삼 연전 중에서 좀 가장 재밌을 것 같은 경기를 꼽아보는 보라픽 시간인데요. 먼저 주중 삼 연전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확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서는 한화와 삼성이 경기를 갖습니다. 광주에서는 롯데와 기아, 고척에서는 엔씨와 키움, 수원, 수원에서는 두산과 케이티, 잠실에서는 에스케이와 엘지가 삼 연전을 갖습니다. 어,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 키움에서는 이제 대체 선발로 조영건 선수가 등판을 한다는 점인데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 핫할 것 같은 경기를 두 경기를 꼽아봤는데 첫 번째로 꼽아본 경기가 대구에서 열릴 한화와 삼성의 삼 연전입니다. 사실 한화의 순위를 제가 좀 살펴보다가 놀랐던 게 지난 사월 십구일 이후로 단 한 번의 순위 이동도 없었어요. 계속 계속 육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이제는 좀 오 강권에 진입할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꼽아본 경기예요. 현재 오 위와는 세 게임 그리고 칠 위와는 네 게임 차가 나고 있고요. 어, 지금 뭐 삼성과 한화의 맞대결 때문에 팀 기록을 좀 살펴봤더니 모두 삼성이 우세하긴 해요. 하지만 지난 맞대결에서는 한화가 위닝을 가져갔거든요. 특히 시-, 시리즈의 첫 경기에 삼성 선발이 맥과이어 선수인데 지난 경기에서 노히트 노런을 안겨준 팀이 또 한화니까, 어, 이 맞대결이 좀 흥미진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 역시 한화의 시리즈를 좀 잘 치러야 하위권에서 조금씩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음, 꼽아본 경기는 고척에서 열릴 엔씨와 키움의 삼 연전입니다. 치열한 삼 강 싸움이 이번 주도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현재 반게임 차로 나란히 삼, 사 위를 달리고 있는 엔씨와 키움인데 이번 삼 연전의 결과에 따라서 상위권의 게임 차가 조금씩 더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시리즈의 첫 경기에서 키움은 대체 선발로 조영건 선수를 내세웠는데 조영건 선수는 십구 년도 이 차 이 라운드 지명된 선수고요. 현재 퓨처스 리그에서 일곱 경기 등판에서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을 오 점 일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티엠아이를 드리자면 이 전 야구 선수이자 서-, 현재 삼성 육성군 코치인 조진호 코치님의 조카라고 해요. 그리고 팀 기록은 엔씨가 우세하긴 한데 지난 맞대결에서는 키움이 위닝을 가져갔거든요. 과연 삼 강은 이번 주부터 정리가 될 것인지, 음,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보라씨 지난 월요일 날에 저희 내기했던 거 엘롤라시코 잘 보셨죠?
네?
잘 보셨죠?
아예 안 봤어요.
아, 일부러 지난주에도 얘기 안, 지난 목화에도 얘기 안 했었는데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결과 또 얘기해드려야 되나?
응, 안 봤어. 응, 안 봤어. 몰라요. 안 들리네.
사직에서 열릴 엘지와 롯데의 삼 연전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롯데가 위닝 이상을 가져간다. 제일 싫은데? 아, 그러면은 아, 제가 지금 와다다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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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싫어하고 있거든요. 그 영상을 새로 찍는 걸로.
화요일, 수요일 날 보고 그냥 경기 웃어갖고 목요일 거는 보지도 않았어요.
네, 날이 좋아요 오늘. 네.
날은 좋은데 날 좋으니까 밖에 나가서 뭐 구독, 좋아요, 와다다다 같이 한번 찍을까요?
<laughs> 아, 날이 좋네. 음. 아, 근데 진짜
날 좋으니 밖에서 한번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좋다. 네? 아유, 뭐 약속했으니까. 네. 녹화 끝나고 찍어요.
나 파다다다.
<laughs> 자, 그럼 이번 주에 뭐 해볼까요?
적극적이야.
<laughs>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음, 이번 주.
독수리.
어찌됐건 이번 주 뭐 어쨌든 승패를 할 건데 원하는 걸 들어봅시다. 뭘 원합니까?
아, 저요?
네, 뭘 원합니까? 해주고 싶다.
나도 받고 싶다. 잠바도 못 받았는데.
아우, 잠만은 꼭 사드리도록 할게요. 빨리.
어, 저 잠깐만요. 경기 일정 한 번만 봐도 돼요?
네네.
네, 보세요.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무엇을 원합니까?
근데 저도 갑자기 생각난 거 있는데 그럼 저 먼저 제가 받고 싶은 거 얘기해도 돼요?
어, 뭐야? 네?
그 검색하시는 김에 롯데자이언츠 현충 유니폼 한번 검색해보세요.
네. 지금?
아니 뭐 이따 보시든가.
갑자기?
아무튼 그게 엄청 예쁘더라고요.
근데 예쁜데 뭐 어떡하라고요?
저는 그거 갖고 싶어요.
갖고 싶은 걸 왜 보라한테?
아, 거기 야구단 아니고 거기 유니폼 판매단일지도 모르는데.
아, 너무 갖고 싶은 걸 너무 보라한테.
아니 제 개인 희망사항입니다.
아, 아, 어, 아.
네네. 아, 제 거 먼저 일단.
아, 아, 어, 아, 예.
네. 아, 뭐 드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전 받고 싶은 거 먼저 좀 하려고요.
아, 박, 어, 아, 네. 어, 그래요. 좋아요. 네. 저 야구장 가고 싶은데,
이거 야구장.
인천 말고. <laughs> 인천 말고.
아, 인천 말고.
인천 말고. 그냥 다른 경기장 좀 간만에 가보고 싶어가지고.
아, 다른 경기장을 데려가 달라?
그래서, 네. 근데 대신 조건이 있어요.
어.
롯데팬 피디님과 함께 엘롯전을 <laughs> 감상하고 싶습니다.
언제 있어요?
어, 유월 십일일에 저희가 아마 인천 홈경기가 없을 거예요. 네. 유월 십일일에 잠실에서 엘지와 롯데의 경기가.
아, 거기 그냥 데려다만 달라?
네, 그러면은 이제 현장감 있게 롯데팬 피디님의, 음, 얼굴도 좀 보고, 아, 너무 재밌을 것, 이거 브이로그 안 되나요? <laughs> 브이로그?
거의 소리 지르는 거밖에 안 나와요. 와! 그리고 막 열광 뛰고 이런
아, 아,
브이로그 안 되나요?
거밖에 안 나와요.
브이로그?
엘지가 이기는 걸 보고 <laughs> 희망을 느끼겠다.
아니, 엘지 롯데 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우리 롯데 팬 피디님의 그 일희일비하는 순간을 보고 싶어가지고.
아, 아, 아,
음.
아, 오케이. 직관만 데려가면은 너무 좀 그러니까 가서 먹고 싶은 거 우리 피디가
오!
음.
어.
삼겹살.
아니요, 저는 삼- 참고로 그 그라운드 매점 내에서 파는 거 안 먹어요. 잘 안 좋아해요.
근데 제가 이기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
아, 본인 걸 말고 원하는 걸.
아, 계속 제가 제가 받는 것만 생각했네요. 계속.
이런 거는 길게 끌면 안 되니까 주중에 펼쳐질 삼 연전 중에 딱 한 경기의 승패를 한 경기의 승패를 가지고 합시다.
아, 한 경기.
고척 경기로 합시다. 고척 제일 마지막 경기 목요일 구창모 요키시.
어, 음.
누구한테 먼저 기회를 줄지 가위바위보를 해서 그 사람이 먼저 선택하는 걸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긴 거 아니에요?
아, 그랬나요?
<laughs> 아, 진짜.
세 번째 경기요?
네.
세 번째 경기.
저 키움.
그럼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이제 피디가 엔씨로.
이번 주 공약은 고척에서 펼쳐질 목요일 경기 엔씨와 키움전의 승패를 롯데팬 피디님과 제가 또 하나씩 나눠서 했고요. 만약에 제가 이기면 잠실에서 야구보라가 무언가를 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냥 경기를 보러 가는 거긴 한데 어쨌거나 잠실에 가서 엘지와 롯데의 경기를 <laughs> 감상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면 피디님의 개인적인 소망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현충일 유니폼을 사드리도록 할게요. 아, 벌써 받았나 봐. <laughs> 네, 오늘의 야구보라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중 삼 연전, 어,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는 금요일에 다시 올게요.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